우선 lymphoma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개와 고양이의 lymphoma의 특징적인 소견에 대해서 잠깐 비교를 해보면은, lymphoma는 개와 고양이 모두에서 흔히 발생하는 종양이긴 하지만 개의 경우에는 여러 장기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종양이 발생하는 multicentric form이 가장 대표적이라면, 고양이는 주로 위나 장에서 발생하는 소화기형 lymphoma, alimentary form lymphoma가 좀 더 흔합니다. 고양이의 이 small cell lymphoma의 경우에는 그런 전신 임파절 종대가 동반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대신에 복강에서 나온 림프액들은 대부분 다 이 흉골 림프절로 주로 세 가지 유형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우선 타입 원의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개의 선암종처럼 소장에 이렇게 커다란 매스가 있고요. 어, 당연히 이제 벽, 벽이 매스가 발생을 하니까 그 안에 있는 층간의 layering은 소실이 됩니다. 쉽게 말하면 점막층, 점막하층, 근육층, 장막층의 구별이 없어지고 커다란 매스가 관찰이 되는 이런 양상이 타입 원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여기에 종괴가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고요. 대부분 이런 스타일은 large cell, 그러니까 lymphoblast에서 유래한 종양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타입 원의 경우에는 장의 내강을 완전 폐색시키는 스타일의 어, 종양이기 때문에 특히 이렇게 변연이 약간 불규칙해 보이는 이런 매스가 관찰이 됐을 때 이 매스가 주변의 어떤 장기와도 연결되어 있지 않다면은 그때는 이것을 임파절로 의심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환자도 초음파 검사에서 이 매스가 관찰되긴 했지만 주변에 어떤 장기와도 붙어있지 않았기 때문에 어, 림파절에서 유래한 매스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커다란 연부 조직의 매스가 있는 것이 관찰되고 그것 때문에 장이 이렇게 꺾여 있습니다. 여기 겹쳐서 kidney가 신장이 이렇게 보이고 있죠. 브이디상에서는 여기 이렇게 횡격막, 그 아래 간이 있고 여기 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비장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신장이 이렇게 있고 신장, 여기도 신장, 그 다음에 대장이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대장이 이렇게 있고 나머지 소장이거든요. 소장이 이렇게 가스가 들어있는 일부 소장이 이쪽에 있는데 소장이 다 지금 좌측으로 밀려있고 오른쪽에는 뭔가 연부 조직의 이런 덩어리, 좀 얼룩얼룩해 보이는 연부 조직의 부위가 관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부위를 확인하기 위해서 초음파 검사를 했고요. 보시는 것처럼 요 가운데 고에코의 부분이 내강입니다. 요렇게 소장에 내강이 있고 저에코, 고에코, 저에코, 고에코 이렇게 보였거든요. 그런데 아래쪽으로 이렇게 가다 보니 이쪽은 정상적인 벽 두께와 레이어링을 가지고 있는데 반대쪽은 마일드하게 긴 하지만 앞서 보여드린 것만큼 심하게 비후되진 않았지만 어쨌든 정상 장벽보다 뚜렷하게 비후되어 있고 내강 안에 이런 층이 전혀 보이지 않는, 그래서 저에코와 그냥 고에코 뭐 이 정도 있는 혼합 에코로 보이는 이런 양상으로 보였습니다. 그러면 이 lymphoma에서 주변에 있는 림프절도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정상 림프절과 비정상 림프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면 이 임파절은 기본적으로 정상일 경우에 고양이의 경우에 사실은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많고요. 만약에 보인다고 하더라도 어, 굉장히 폭이 얇고 긴 스타일로 관찰이 됩니다. 에코는 주변 지방에 비해서 아주 경미하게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느 정도 사이즈가 커지더라도 타원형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는 경우에는 종양성 변화보다는 reactive change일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지금 얘는 종격동의 폭이 흉추의 폭에 비해서 넓어졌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보이고 있고요. 요 확대한 사진 보시면은 마진 자체가 둥글게 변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는 종격동 내 임파절이 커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좀 확대해 봤더니 이 신장의 피질에코 증가한 것 바깥쪽으로 저에코의 띠처럼 subcapsular한 어, hyperechoic한 림이 관찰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거는 신장 주변에 복수가 찬 거와는 좀 구별하셔야 되는데요. 얘는 지금 신장이 있고 그 바깥쪽에 물이 차 있는 그런 일반적인 복수와는 다르게 신장에, 신장을 둘러싸고 있는 캡슐이 있잖아요. 그 캡슐 안쪽으로 신장의 실질 바깥쪽에 저에코의 종양이 침윤돼서 관찰되는 소견입니다. 심지어는 여러 가지 매스처럼 보이는 병변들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실 lymphoma와 어, 에프아이피를 구별하기가 어려운데 다만 어, 에프아이피는 medullary rim sign이 항상 보입니다. 종양이 발생하면 주로 그 종양이 발생한 주변 지방은 부어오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신장에 lymphoma가 발생하면 신장 주변에 지방이 부어오르면서 perirenal edema가 발생하면서 어, 정상적으로는 이렇게 신장이 뚜렷하게 엑스레이상에서 보였던 것이 이렇게 신장의 음영이 불분명해지거나 안 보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고양이는 신장이 후복강 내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신장 주변에 지방이 워낙 많기 때문에 굉장히 잘 보이는 편입니다. 지금 이 환자는 어, 부검 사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신장에 다수의 매스가 이렇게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환자의 초음파 사진인데요. 초음파 상에서는 그렇게 뚜렷하게 안 보였지만 실제로 육안으로 봤을 때는 매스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이 신장의 피질과 수질의 마진이 잘 보이는지, 얘처럼 신장 피질과 수질과 에코가 거의 비슷하지는 않는지, 또 이 medullary rim sign이 계속 잘 보이는지 아니면 일부 이렇게 끊어져 보이는지 뭐 이런 걸 가지고 이 안에 매스 병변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데 하나의 팁으로 이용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임파절이 사실은 모든 거에 힌트가 됐었는데, 그러면은 어떨 때 이렇게 비정상적인 림, lymph node라고 의심을 해야 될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